루시안 저만해요. 트런들이면 개인 괜찮지. 정글 싸움도 1대1 리신한테 안 밀리고요. top갱은 초반에 좀만 봐주면 내가 루시안 씹어먹을 수 있는데 top 좀 봐줄래? 어? Q를 찍었네? 나이스. 이러면 쉽죠. 이 스킬 안 찍었습니다. 이러면 아, 쉬운 건 아니고 할만해요. 이 정도면. 부시 먹을래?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어이구 난리 났네. 아이고 못 먹네. 어우. 어, Q 뺐다. 가볼까? 써라 이 스킬. 그렇지, 써야지. 어, 깼다 깼다. 이 스킬. 그렇지, 써야지. 어, 깼다 깼다. 아, 미니언 겁나 끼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끼었다. 아씨, 미니언 돼지 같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저마루시안이죠. 먹을 만큼 먹고 갈까? 어! 미니언 때렸다. 아, 미니언 때렸다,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3차에 W였는데. 막다 줄 거야 말 거야 친구야. 아이, 전혀 안 풀어? 저만데? 아, 다 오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 말이 맞구나 트런들아. 혹시 천재야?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1대1 지네? 아! 내가 안 보고 싸웠다 이거. 템을 내가 아예 안 보고 싸웠다. 아, 근데 이거 뭐야, bottom은 아무도 안 봐? 죽으면 에바 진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미드 봐주고 그랬나? 얘들아, 미드 봐야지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시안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미드 포탑 밀리면 이제 빅토르가 힘 못 써요. 미드 포탑이 밀려버리면 빅토르가 힘을 못 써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빅토르, 오리아나, 아지르, 애니비아 1차 포탑이 얼마나 중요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루시안을 1대1로 계속 따면서 리신을 불러와야 되거든? 내가 걸긴 했는데 의미가 없다. 빅토르가 좀 커야 돼. 빅토르가 라인 클리어 하려면. 빅토르는 이제 bottom 가서 루시아는 성장하기 시작했고. 고마워. <laughs> 고마워. 사실 이거 전령 풀 필요도 없거든. 얘들아 어떡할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을 거야 말 거야 이거. 불클 가야겠다. 아, 아무도 안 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빅토르야 라인 클리어 안 해주니 혹시? 이길 가능성이요? 있어요? 이거 왜 잭스가 떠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뜨나? 에이 모르겠다. 그냥 루시안 합류 안 했으면 루시안. 그냥 합류했으면 아예 그냥. 아예 그냥 합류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제압 한 번만, 제압. 제압 한 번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바론 먹혔지만 바론 한 명이에요. 바론 한 명. 루시안 위치가 확인이 안 돼가지고 내가 밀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거든. 뒤치기, 뒤치기. 맞바라치다 이거. 맞바라치다 이거. 이거 맞바라치자 한번. 안 들어왔어. 들어갔다. 이거. 나이스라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 용, 용. 사일러스 매자에 뜯었고요. 사일러스 좀 욕심이다 너 계속. 사일러스 계속 욕심부려. 자, 이제 문제는 억제기 포탑 깨졌는데 억제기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그게 문제죠. 잭스가 풀 돌았을 때 한번 싸우면 좋겠는데. <coughs> 자, 사일러스도 이제 <clears throat> 제압골도 벗겨졌고요. CS 빅토르가 따라잡았고. 이거 함부로 못 들어가 지금. 트런들 궁 쓴 거 아니면 이거 함부로 못 들어가겠다.
잠깐 빠지고, 잠깐 빠지고.
전장의 지배자.
가라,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중요한 건 지금 빅토르. 끊어주고, 그렇지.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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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한 입만. 다 잡았네? 거의 다. 이제 빅토르가 웬만한 챔피언 상대로 다 1대1이 돼요. 사일러스는 잘 모르겠는데. 자, 잭스가 지금 계속 bottom에 안 갔어요. 스플릿 돌릴 상황이 안 나오거든. 지금 계속 우리가 포탑 압박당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bottom 함부로 못 갔는데 이제는 갈 수 있죠. 한타 해? 아, 그래. 아, 밀면 좋긴 한데, 이거. 밀면 좋긴 한데. 바이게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밀어, 이거. 미는 라인이에요, 이거. 우리가 한번 쳐보자. 싸우자, 얘들아. 어, 뭐야. 안 들어왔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쓰지 말걸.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안 되나, 끝? 웨이브 밀고 가서? 이거 웨이브 밀고 못 끝내? 빅토리아? 텔포를 왜 거기에 타니? 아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텔포를 왜 거기에 타니, 빅토리아? 어? 다 죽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아, 못 밀겠는데. 아니, 빅토르야? 아, 텔포를 왜 여기에 타니, 너? 아이고! 아, 빅토르야! 텔포를 왜 거기에 타?
여기가
아, 텔포를 왜? 사미라, 일로 와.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냈어, 이거 끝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깼어. 끝났어, 이거. 사일러스 없어. 사미라도 없어. 주요 딜러 아무도 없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와, 진짜 인고의 시간이었다. 인내와 인고의 시간이었다. 아, 많이 힘들었네요. 자, 여러분 어땠어요? 와, 이게 우리가 이걸 왜 진짜 이겼냐면 빅토르 클 시간 벌어준 거, 이게 제일 컸어요. 진짜. 진짜 빅토르 클 시간 벌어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와, 이게 빅토르가 우리 top 2차까지 다 밀리고 mid 2차까지 밀릴 때까지 합류를 안 했거든? 계속 bottom 먹고 포탑 방패, 아, 포탑 방패란다. 그 현상금 포탑으로 뜯고 하는 식으로 버텼어요. 우리가 3년까지 주고 그냥 빅토르가 라인 클리어 충분히 할 수 있을 때까지 버티자. 잘 버텼어요, 진짜. 빅토르가 일단 여왕 뽑은 상태에서는 좀 불안정했는데 그 우주의 추진력 뽑고 나서 쿨감 꽤 되니까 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 이후로 딜템이랑 생존템 맞춰주면서 빅토르가 이제 나중 가서는 사일러스 정도는 좀 애매하긴 해도 다른 챔피언들 다 상대로 1대1 다 이기는 상태가 됐거든요. 그게 참 그 시간 동안 아군들이 그 시간을 참 잘 벌었어요. 진짜. 정말 잘 벌었어. <laughs> 그쵸. 빅토르 TV 1등. 사실 이 판도 잭스가 3일째 맞추고 템 나오기 시작하면 그냥 루시안 같은 경우에는 뭐 돌풍이 있든 E스킬이 있든 점멸이 있든 그냥 쫓아가서 타워 끼고 있어도 죽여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 잘 안 나왔어요. 타이밍 잡아볼까 했는데 아마 딱 그때쯤이 우리 미드 포탑 밀리고 사일러스랑 미드 정글이랑 리신이랑 같이 전령 쪽 보기 시작할 때여가지고 제가 예상대로 압박을 잘 못 넣었어. 하지만 다행인 건 우리가 포탑 내주면서 빅토르를 계속 키워줬고, 플러스 어차피 루시안이 잘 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루시안 데리고 스플릿이 안 돼요. 루시안이 한 군데를 밀면서 야, 우리 사일러스 잘 컸으니까 사일러스 데리고 다른 데서 소규모 싸움 걸고 루시안 혼자 밀라고 하자. 그게 안 되거든. 운영에서 이게 삐걱된 거예요. 루시안 망해버린 게. 무엇보다 사일러스 잘 큰 거 우리가 잘 마크해주면서 했던 게 훌륭했네요.